두 번째 영상은 40초로 끝났죠? 제 저장 공간이 없긴 하나 봐요. 빨리빨리 할게요. 여기다 물풀 더 넣고 올게요. 자, 양에 비해 소다를 소량을 넣습니다. 이걸 녹여요. 녹이고 올게요. 소다를 넣고 소다를 계속 넣고 이렇게 섞어주니까 이렇게 약간 뭉쳐지기 시작했어요. 손에는 이렇게 소량만 맞을 때는 묻는 듯한 느낌은 못 느끼는데 이렇게 다량을 만들 때 묻는 것 같아요. 계속 섞어주고 올게요. 솔직히 뭉쳐져서 가져왔어요. 이렇게 하다가 약간 안 뭉쳐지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뭉쳐지고, 근데 약간 엄청 묻었고 손에 이렇게 잘 떨어지는 이렇게. 지금 이게 되게 묻는 것처럼 보이는데 원래부터 있었고.